네, 반갑습니다. 짱구아빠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일 월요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차이나 전기차가요, 어, 오늘 이만 원을 돌파를 하였습니다. 어, 며칠 전부터 제가 커뮤니 게시판에 어, 오늘 이만 원 돌파하는 거 아닐까요? 라고 말씀드렸었는데, 아, 드디어 오늘 이만 원을 돌파하였습니다. 저는 사실은 차이나 전기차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수도 없이 강조를 드렸었고, 미국 S&P500, 미국, 미국 tech top 텐, 미국 팡플러스까지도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를 드렸었습니다. 어, 타이거 전기차가 최근에 아, 단기 고점이 나왔을 때도 눌렸다가 다시 갈 거라고 말씀드렸었고, 어, 차이나 전기차 박스권 돌파의 의미 뭐 이렇게 해서도 말씀을 드렸었고, 어, 차이나 전기차 만 퍼센트 간다 그러면서 계속 강조 드렸었고요. 음, 그 다음에 이제 뭐 나스닥 백이라든지 S&P 오백, 그 다음에 QLD, TQQQ 계속 여러분들께 방송을 하면서 말씀을 드렸었고, 최근에 세 배 레버리지 종목 선정 어려우시죠 하면서 파이어게이트 소개해드리면서 어, 종목 하나를 말씀드렸고, 비트코인 육십억 간다는데 하면서 미국의 비아이티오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. 어, 지난번 제 그 제가 한번, 음, 수면제 자, 수면제 먹고, 어, 자고 일어났더니 이렇게 됐다 그러면서 한번, 어, 제 평가, 어, 현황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. 어, 그때 이제 비아이티오를 샀는데 그때 당시 이제 마이너스 일 점 구삼 퍼센트였습니다. 보유 수량은 서른세 개였는데 최근 들어서 조금 더 샀죠. 어, 눌릴 때 좀 더 샀는데 오늘 차트를 보니까, 어, 지금 현재, 어, 여섯 시 오십 분인데요. 어, 이렇게 팔 점 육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. 어, 저는 이 그, 어, ETF 중에서도요, 그 비트코인 관련한 이 이티에프가 상당히 수상하더라. 맨 처음 올라가는 것 같더니 쭉 내리고, 원래 보통 삼 분봉 후에 반등을 해줘야 되는데 더 내린 다음에, 아, 내리지 않게 하면서 밑에서 계속 누군가 매집을 하는 그런 모습. 어, 이티에프인데도 불구하고요, 상당히, 어, 차이나 전기차처럼 무언가, 아, 세력들이 들어가 있는 그런 어떤 느낌. 예, 뭐 물론 지수 추종이지만, 어, 뭐든지, 아, 세력이 안 들어가 있는 종목은 없습니다, 여러분. 어, 이 그 엘피라는 어, 그런 역할이 있는데, 사실 엘피의 역할이 어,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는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이 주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. 그렇다고 해서 엘피가 안 바뀌느냐? 어, 금융감독원에서 봤을 때, 아, 제대로 역할을 못한다 생각하면 얼마든지 바꿔칠 수 있는 게 엘피입니다. 저는, 어, 우리 짱구네 가족 여러분 외에는 아무도 안 믿습니다. 이 안에는 다 사기, 도박, 그리고 정치, 그 다음에 정치하는, 아, 정, 정치권자들 다 연관되어 있지 않겠습니까? 여기에 암흑의 세력들이, 어, 주가 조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방송으로 뭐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지만, 여하튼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개미들의 물량을 다 뺏어야 된다. 어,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, 어, 메타 플랫폼 아이엔씨라고 바뀌었죠. 한 주인데 그대로 이제 수익률은 육 점 육칠 퍼센트고요. 그 다음에 아, 글로벌 리튬 앤 배터리는 제가 이제, 어, 해외 계좌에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, 어, 한국 키움증권 계좌에 제가, 어, 따로, 어, 요거는, 어, 사놓은 게 있어 가지고 그냥 테스트상 이렇게 해 놓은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큐큐큐의 두 배 레버리지 큐엘디는 여섯 주인데 늘릴 생각 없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. 그래서 여섯 주 그대로 있는데, 음, 이게 십사 점 팔칠 퍼센트에서 이십이 점 칠칠 퍼센트 이 정도면은 국내 주식으로 상한가 먹은 거나 마찬가지죠. 음, 삼십 퍼센트 다 먹을 수는 없으니까 중간에 이십 퍼센트 넘어서 팔았다 그러면, 어, 상한가나 마찬가지죠. 그리고 TQQQ, 어, 지난주에 십 점 사일 퍼센트에서, 어, 이십일 점 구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. 역시 큐엘디보다 티큐큐큐가 상당히, 아, 빠른 속도로, 어, 큐엘디를 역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아, 테슬라는 팔았고, 그 다음 며칠 전에 제가, 음, 세 배 레버리지 말씀드리면서, 어, 산 주식 요거, 예, 하나, 아, 네 주 그냥 테스트로 한번 사봤습니다. 더블유비엘디. 그래서 이렇고요. 어, 여러분들 사실 뭐 저는 차이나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만 칠천 원서부터 사가지고 계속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, 여러분들보다, 어, 상당히 수익금은 좋, 좋은데 수익률은 떨어져서 좀, 어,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. 어, 아직까지 다 보유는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주식들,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, 어, 여러 가지 미국 주식들, 어, 나스닥 백서부터 어, 차이나 전기차까지, 어, 다 가지고 있는데, 저는 사실 물량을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하고 있습니다. 최근 들어서는 점점 좀 줄여가고 있고요. 어, 미국 주식 관련해서 이렇게 하면서 전 종목 다, 어, 플러스를 기록하면서, 어, 제 계좌에는 현재, 어, 파란불이 없습니다. 여러분, 그 제가 이, 어, 계좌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계속 강조드리지만 여러분들 귀찮더라도요, 어, 해외 계좌 하나 만드세요. 그래서 이 비아이티오와 그 다음에 QLD, 그 다음에 TQQQ 요 정도는, 음, 오늘 당장 조금 사고 떨어질 때마다 모아간다고 생각하시면 정말 여러분들의 노후가, 어, 보장이 되고 편안해지실 것입니다. 그리고, 어, 차이나 전기차 제가 만 팔천 원대까지 떨어진다 그랬는데 그때까지 그냥 기다리고 못 사신 분들 계시나 봐요. 뭐든지 제가 방송 나가면 무조건 조금 사고 떨어질 때마다 모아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 저가까지 제가 맞췄으면 참 이 매일경제티비에 나갔을 텐데, 아, 저가를 맞추지 못해서 참 아쉽고요. 어, 그래도 현재 이제 차이나 전기차 같은 경우에 이만 원을 돌파했으니까 이제 이만 오천 원, 삼만 원, 아, 또 사만 원까지 또 바라보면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항상 상승이 있으면, 어, 조정이 있습니다.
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.
아, 방송에 나오네요.
재활용 분리 배출의 방법 안내 말씀드립니다.
<laughs> 여러분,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폐기물은 관리.